구제역도 걱정인데 AI까지 발병하면서 그야말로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내일까지 닭과 오리에 대한 전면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진 가운데 일제 소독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계농장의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농장주는 온종일 농장 안을 꼼꼼하게 소독 방역했습니다.
전체 소독을 다하고 있고 사료라든지 음식물도 될 수 있으면은 한 일주일정도 미리 준비를 하고 지금 비축하고 될 수 있으면 이동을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AI 확산을 막기 위해 전국의 닭과 오리 등 가금류와 관련 종사자, 차량에 대한 이동 중지 명령이 내려져 내일 저녁 6시까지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AI를 확산시킬 가능성이 있는 사람과 차량의 이동을 제한한 상태에서 전면 방역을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경북은 전국에서 4번째로 많은 닭 3천만 마리가 사육되고 있습니다. AI 차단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문제가 생겼다하면 그거 한꺼번에 다 살처분해야 돼요. 두려운 존재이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아주 그 사전에 막아야 되겠다 하는 그건 확실합니다.
AI는 지난해 1월 전북 고창에서 발생한 이후 1년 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역도 계절도 가리지 않는 가축 전염병 때문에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